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네, 삼십오 포인트 넘게 오르고 끝났습니다. 네, 아, 일 점 육오 퍼센트 오르고, 네, 코스닥 지수는 칠 점 칠이 포인트, 네, 일 점 삼 포인트, 일 점 영삼 포인트 퍼센트 오르고 끝났습니다. 아, 오늘은 미국 선물 지수가 네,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미국 선물 지수 따라가지고 그대로 움직였어요. 네, 막판에는 미국 선물 지수가 삼십오 포인트까지 아, 오르니까 우리나라 지수도 똑같이 따라와가지고 거의 선물 지수하고 같이 네, 그대로 움직였다고 보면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지수도 삼십오 점 오이 퍼센트로 끝났는데 미국 선물 지수도 지금 삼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치, 거의 같이 움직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어, 오늘은 네, 개인이 네, 삼천육백십육억을 팔고 또 외국인도 이천육백십육억을 팔았네요. 기관만 네, 육천이백사십팔억을 네, 매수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마찬가지, 코스닥은 개인만 네, 칠백구십일억을 매수했네요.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네, 매도를 했는데 외국인이 육백일억을 매도하고 기관은 네, 백오십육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선물은 네, 개인이 천칠백팔억을 매수하고 외국인이 소액 구십사억을 매수를 했네요. 아, 그리고 기관만 네, 천오백이십구억을 네, 매도를 했습니다. 네, 종합주가 지수 차트를 보면은, 아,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네, 삼 일 연속 그 상승이 나왔는데 오늘 또 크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어, 고점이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최고점이, 어, 전고점 네, 이천이백 포인트, 네, 이천이백 포인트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여기에서 음봉이 계속 출현을 해가지고, 나 원래 이 차트상으로는 여기서 이제 일차적으로 빠져줘야 이게 맞는 차트인데 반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도 지금 뭐 우리나라도 확산되고 있고 전국적으로 크게 확산되고 있고 여러 가지로 볼 때는 여기서 원래는 빠졌어야 이게 정석인데 원래 생각, 생각 외로 또 반대로 가는 경향도 있어요. 네, 항상 맞지는 않는다겠죠. 반대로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이 안 좋다고 하는데 지수는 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올라왔으면 다시 또 전고점을 네, 아, 일단 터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전고점을 터치를 하면은 더 추가로 상승이, 상승이 좀 나올 것인가 아니면 다시 또 꺾어질 것인가는, 아, 지켜보고 네, 미국 선물을 봐가면서 네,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지수가 생각한 거하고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많은데 항상 생각하는 대로만 움직이면은 주식하기가 쉽죠. 네, 그렇, 그렇, 그렇지 않기 때문에 주식이 어려운 겁니다. 정석대로 움직일 때도 있지만 차트가 네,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네, 종목별로 보면은 메디톡스가 저번에 악재 떠가지고 네, 십이만 원, 십일만 오천 원까지 내려갔었죠. 네, 십이만 원대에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네, 계속 또 올라와가지고 또 오늘 장중에 시가에 십칠만 사천 원 찍고 오늘은 좀 조정을 좀 보였네요. 아, 오 일 연속 올라오니까 네, 그, 이 실현, 네, 매물이 쏟아지니까 오늘은 장중에 만 오천, 십오만 육천 원까지 빠졌다가 어, 십육만, 네, 십육만 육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십칠만 삼천칠백 원에 네, 시작을 했네요. 어, 이 메디톡스는 어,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악재가 떠가지고 네, 급락이 나오면은 항상 다시 또 원위치까지 반등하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저번에도 그랬고, 저번에도 십이만 원, 십만 원 초반대 그때는 매수를 권장했었죠. 근데 그때도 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었는데, 어, 요번에도 네, 그 악재가 떠가지고, 어, 십오만 원에서 갑자기 네, 십이만 원까지, 십일만 오천 원까지 추락을 했었는데 또 계속 또 상승을 타가지고, 어, 오늘 네, 십칠만 원 넘게 네, 찍고 오늘은 음봉을 보였네요. 아, 이 종목은 일, 일 차적으로 보면은 지금은 고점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맥이 오늘 좀 올라갔는데 저번에 천구백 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네, 이천이백 원에 매도를 했죠. 수익을 좀 크게 보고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빠져가지고 또 천구백 원 밑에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천구백 원 밑에 네, 일 차 매수가 들어간 상태인데, 어, 지금 오늘 이천 원, 정확하게 이천 원 찍었네요. 이천 원 찍고 지금 오늘 사 점 사사 퍼센트 오르고 끝났는데, 어, 만약에 다시 빠지면 추가 매수 가능하고, 네, 지금 매수도 가능한데, 어, 매도가는 또 전고점 있죠. 이천이백 원이나 삼백 원 가면은 네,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스맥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간이 네, 지금 보면은 일주일에서 보통 열흘만 기다리면은 크게 한번 반등해주는 성격이 있어요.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줬는데 두 번은 못 먹고 네, 세 번은 먹었습니다. 크게 세 번은 먹었기 때문에 아, 요번에도 만약에 올라가면은 네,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들 휴브레인이 어, 전에 그 사월 달에 이천육백 원대 네, 추천했던 종목인데, 어, 요번에 네, 어, 사천팔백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보통 삼 개월 지나가지고 사, 오, 육, 사월 달에 있으니까 오, 육, 칠 거의 뭐 한 삼 개월 가까이 지난 다음에 아, 대박을 줬는데, 아, 보통 이게 호재가 있는 주식은 네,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 기간 조정을 한 다음에 또 몇 개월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지겨웠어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아, 좀 매도를 했는데 결국에는 뭐 대박을 한번 주긴 줬네요. 지금도 삼천오백 원인데 아, 이천오백 원, 육백 원에 네, 그때 매수를 네, 추천을 했었습니다.
네, 오래 들고 있으신 분은 네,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삼 개월 정도 들고 있으려면 지겨워요. 네, 주식이 보통 뭐 한 달 정도는 몰라도 보통 삼 개월 정도면은 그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아, 어느 정도면 크게 먹으려면 보통 한 삼 개월 정도는 원래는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우리가 삼 개월 정도는 못 기다리는 경향이 많죠. 물리면 근데 기다려요. 물리면. 물리면 삼 개월이 아니라 뭐 일 년, 삼 년도 갖고 있는데, 보통 수익이 많이 안 난 상태에서 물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오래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이천오백 원 밑으로는 별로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손실을 안 본 상태에서 계속, 계속 기다릴 수가 있었는데, 어, 그 수익이, 수익도 안 나오고 손실도 안 나면 사실 좋은 건데, 그게 사람들은 그거를 참지를 못합니다. 수익이 안 나도 못 기다리고, 네, 손실 보면은 또 물려서 못 팔으니까 그때는 할 수 없이 기다리고, 네, 그런 경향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휴맥스, 네, 휴맥스를 오늘 아침 시가에 네, 매수를 권장을 했는데, 어, 시작하고 네, 좀 하락했었죠. 삼천오 원까지, 삼천오 원까지 매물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하락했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와가지고 삼천사백사십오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급등이 나와가지고 삼천사백오십 원이 브이아이에 있었는데 오 원 차이로 브이아이가 안 걸리고 빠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삼천이백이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 어, 오늘 네, 그 보합 정도에서 네, 추천, 매수 추천이 들어갔었습니다. 저가에 잡으신 분들은 현재 수익이 네, 난 상태입니다. 네, 이런 종목은 오래 들고 있으면 네, 수익이 나는 종목이니까 매수를 해가지고 좀 안 올라가더라도 좀 꾸준히 들고 있으면 됩니다. 만약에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하면은 네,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신풍제약이 상당히 강하죠. 네, 오늘 네, 오 퍼센트 올라, 올랐는데 천오백 원 올라오고 끝났죠. 삼만 천오십 원. 네. 아, 이 종목은 이만 원 초반대에서 급등이 나온 다음에 네, 거의 뭐 빠지질 않고 있어요. 지금 최고, 최고가 삼만 팔천 원 찍고 삼만 원 초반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신풍제약은 코로나 대장주기 때문에 쉽게 네, 빠지질 않네요. 한번 올라가면은. 네, 그리고 비씨월드 제약이 아, 좀 내려와가지고 반등을 지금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만 칠천 원 초반대에서는 네, 매수 가능하다겠죠. 근데 위에 잡으신 분들은 아, 추가 매수도 만 칠천 원 초반대는 가능하다겠는데, 아, 이 주식은 네, 좀 더 빠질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아, 좀 고평가되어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호재가 뜨면은 네, 급등할 수 있지만 네, 그렇지 않으면은 호재가 안 떠도 다시 또 반등이 나와가지고 네, 이만 원까지는 네, 상승이 가능한 거로 보이니까 아, 소량 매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회사가 좀 고평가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이런 주식은 많이 매수하면 안 됩니다.
네, 씨젠도 두 달 만에 급등이 나온 상태인데, 급등이 나와가지고 오늘 약간 네, 조정을 보였죠. 십삼만 원에 네, 마감을 했는데, 어, 십일만 초반대, 초반대나 십만 원 초반대에서 네, 어, 소액 매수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네, 코로나가 주춤하든지 좀 소강 상태를 들어가면은 이런 종목은 빠질 종목인데 지금 그렇지 않기 때문에 네, 견조하고 지금 급등이 나오는 그런 지금, 아, 상황이 있는 겁니다. 또 호재가 또 뜨고 또 실적이 지금 그 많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잘 빠지질 않아요. 네, 지금 코로나 실적, 코로나 관련주만 지금 회사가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수젠텍 같은 경우도 그, 네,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코로나 덕을 많이 봐가지고 회사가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수젠텍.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코로나 관련주는 네, 그 쉽게 그래서 하락이 나오질 않는 겁니다. 아, 수젠텍 같은 경우도 지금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만 오천구백 원인데 빠지질 않잖아요, 많이. 네, 저가에서 엄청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도 지금 별로 하락이 없습니다. 밑에 보면 오천 원짜리가 아, 지금 이만 오천구백 원에 있는데 아, 지금 상당히 고평가됐는데도 빠지지가 않고 있어요. 네, 실적은 네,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네, 코로나 덕을 엄청나게 네, 보고 있는 네, 그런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에이루트가 급등이, 네, 금요일날 급등이 나온 다음에, 아, 오늘은 육십 원 올라오고 끝났는데, 아, 이 종목은 네, 코로나 관련주기 때문에 호재만 뜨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빠지면은 네, 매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천 원 초반을 찍고 지금 천 원 넘게, 천 원 가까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소액 들어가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에이루트. 근데 오늘 공시에도 그 마스크 생산을 네, 일 년에 삼억 장을, 삼억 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 공장을 건립을 한다고 이제 마스크 사업에 진출을 한다고 오늘 공시가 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더 인자 그 코로나 관련주가 더, 더 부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많이는 매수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니까, 네, 아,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너무 몰빵하고 이렇게 많이 매수하면 안 되니까 적당히 네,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리 좋은 주식도 또 예상외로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만약 빠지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 매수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 처음에 많이 매수를 하지 말고 네, 어느 정도 적당히 네, 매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빠지면은 또 사천 원까지 온다면 그때 추가 매수 네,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대덕이 오늘은 한 백십 원 정도 올랐는데 아직 뭐 그렇, 그렇다 크게 반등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지금 빠진 거에 비하면은, 네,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만도 한데 아직 시기적으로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뭐 내일 나올 수도 있고, 네, 운이 좋으면 빨리 나올 수도 있고 하니까 아, 좀 기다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식을 하다 보면은 돈벌이가 좀 될 때는 주식이 쉬워 보여요. 주식이 만만해 보이기 때문에 또 막 내질러 가는데, 또 손실 보고 하면은 또 굉장히 또 어렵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가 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그 벌 때나, 네, 손실을 볼 때나 그 마음이, 심리가 너무 요동을 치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그 유지를 하고 서로 정석으로, 네, 정석으로 투자를 해야, 어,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지. 조금 번다고 해가지고, 아, 이거 별거 아니다 해가지고 또 막 내질르고 하면은 또 크게 손실을 봐요. 그러다 보면은 계좌가 좀 불어나는 듯 하다가 또 원위치 오고, 또 불어나는 듯 하다가 원위치 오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좌가 쉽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원칙을 지켜가면서, 네, 정석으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월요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